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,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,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떠난 사람 못 이겨서 울던 그 사람. 그건 오늘 차 안에서 내게 물었지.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게 뭐냐고. 사랑보다 더 슬픈 건 정이라며 고개를 떨구던 그때 그 사람. 외로운 병실에서 기타를 쳐주고 위로하며 다정했던 사랑한 사람. 안녕이란 단 한마디 말도 없이 지금은 어디에서 행복할까? 어쩌다 한 번쯤은 생각해줄까? 지금도 보고 싶은 그때 그 사람. 외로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왔어. 언제라도 감싸주던 사랑했던 사람. 그러니까 미워하면은 안 되겠지. 다시는 생각했어도 안 되겠지. 철없이 사랑인 줄 알았었네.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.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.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. 안녕하세요. 조안나입니다. 네, 그, 그때 그 사람 <laughs> 한번 불러봤습니다. 음. 이 노래 그 대학가요제 할 때 보신 분 굉장히 많으시죠? 이 노래가 대학가요제 천구백칠십팔 년도예요. 그때, 그때 왜 대학가요제 보통 나오는 저기 곡들, 그리고 또 들고 나오는 학생들 보면 대부분 다 뭐 포크 음악, 그죠? 포크 음악, 그리고 이제 그룹 사운드들 대부분 그렇잖아요. 정말로 독특하게 대학가요제 역사상 처음으로 트로트를 들고 나오신 분이 이분이에요. <laughs> 심수봉 씨. 그때 정말 독특했어요. 그 왜 검은색, 제가 기억이 맞다면 검은색 원피스를 입고 나오셨던 것 같았는데, 드레스였나요? 원피스였을 것 같아요. 피아노 앞에 앉아가지고 정말 청승맞게도 이 노래 너무 잘하셨잖아요. <laughs> 보통의 그 대학가 이제 어떤 왜 서리고 풋풋하고 막 이런 그 하고는 너무나도 대조적으로 너무나 프로, 아주 막 프로페셔널하게 부르셨어요, 이 노래를. 근데 거기에서는 이제 수상을 못했어요. 수상을 못한 이유가, 이유도 그거였대요. 너무 프로같이, 기성가수같이 너무 그렇게 부르는 바람에 순위에 들어가지를 못했대요. 그것도 희한하네. <laughs> 너무 잘해도 그랬던가 봐요. <laughs> 그랬어요. 그 기억이 정말 너무 강렬하게 남아있었어요, 이 노래. <clears throat> 그리고 심수봉 씨는요, 어, 충남 서산이 출, 저기 고향이시라 그러고 천구백오십오 년생이라고 그러시네요. 근데 진짜 정말 심수봉 씨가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이분이 이렇게 실력이 많은 가수인지는 전 진짜 저도 몰랐어요. <laughs> 이분은요, 음, 대한민국 일 세대 여성 싱어송라이터라고 그러나요? 이분이 거의 자기 히트한 노래 거의 대부분이 자작곡이라고 그러네요, 이분이. 근데 이분이, 어, 뭐랄까, 보통 심수봉 씨 이러면 뭐 국민 가수죠, 물론 심수봉 씨. 그리고 트로트의 여왕이라고도 불리나요? 트로트 여왕 뭐 이렇게 가시는데, 의외로 이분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판소리, 국악소리, 국악 그걸로 국악소리 하는 분으로 데뷔를 하셨대요, 이분이.
그거는 뭐냐면은 집안이 증조부 때부터 집안 대대로 다 이 음악 하시는 분들로 완전히 막 이렇게 되어 있대요. 뭐 큰아버지, 아버지, 고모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음악 하시는 집안이었다. 그러니까 아마 그 분위기들이 있는가 봐요. 음악을 뭐 이렇게 몸으로 완전히 이렇게 배운 그런 분인가 봐요. 그래서 이분은 칠십이 년도에는 판소리 국악 그 소리가로 데뷔를 했고, 또 정말 독특한 거는, 정말 깜짝 놀란 거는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미팔군 무대 있잖아요. 미팔군 무대 아무도 못 쓰잖아요. 정말 실력이 있었거든요. 미팔군 무대에서 이분이, 원래 이분 전공은 재즈래요. 재즈가 자기 전공인데, 그런데 또 엉뚱하게 그때는 그 락밴드가 있었는데 논스톱이라고 미팔군에, 거기서 드러머였대요. 여성이 드러머 하기가 그 시대에 흔치가 않았을 텐데, 뭐 그러니까 악기를 뭐 모든 악기를 이분은 다 섭렵을 하셨는가 봐요. 미팔군에서 드럼을 쳤다니까요. <laughs> 대단하신 거 아니에요? 저도 언젠가 한번 드럼을 한번 배워본 적이 있었어요. 짧게. 드럼이 정말 한번 쳐보고 싶어가지고, 보통 누구나 이 로망이 있지 않아요? 드럼에. 왜 막 칠 때 막 심장이 뛰고 왜 그런 그 체험하고 싶어 하잖아요. 남자든 여자든. 드럼 치고 싶어 하지 않아요? 저도 한번 그래가지고 도전을 한번 해봤었어요. 했는데 그 뭐 이렇게 딴 데서 그냥 개인적으로 레슨 받은 게 아니고 그냥 뭐 청소년 그때 수련원인가? 그쪽에서 아마 이, 이 프로그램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해봤더니만은 신청은 여러 사람이 해가지고 개강은 했는데 안 나왔어요. 아무도. 저 혼자 나왔어요. <laughs> 그럼 저 혼자 데리고 무슨 수업이 되겠어요, 그죠? 그래서 기껏 한 달 체험만 하고 말았는데 뭐 쿵치 딱치 이거 하다가 말았어요. <laughs> 근데 참 거기에 대한 미련이 항상 저도 있어요. 근데 이분은 그 나이에, 와, 천구백칠십사 년 <clears throat> 나이도 몇 살 안 됐잖아 그때는. 그런데 드러머로 그때 하셨, 그, 했었대요. 그 활동하고 있었대요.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도 그때는 여자이니까 이걸로 정식 이제 가수로 데뷔를 또 하신 거예요. 가수 대단하신 분 아니에요, 이분이? <laughs> 이분이 그랬대요. 근데 정말 너무나도 이 음악적인 이 재능들이랑 이런 것들이 뛰어나고 또 그게 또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알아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하다가 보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난 뒤에는 이분이 뭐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데 있으면은 가가지고 노래하고 돈 벌고 뭐 이렇게 이제 살았대요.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가 심수봉 씨, 심, 원래 이분은 이름이 신민경이라고 그러나요? 근데 수봉이라는 이 예명은 그 절에서 말하자면 법명으로 지어주신 어떤 스님께서 이름이래요. 그래서 심수봉 씨가 됐는데, 이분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이렇게 노래 부르고 뭐 이렇게 다니는 그 와중에 누군가가 눈여겨본 거예요, 이분을. 그러고서는 청와대 연회할 때 이 사람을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, 심수봉 씨를. 그 어린 어린 아가씨가 거기 가서 정말 얼마나 잘했으면 그랬을까요? 거기서 이렇게 노래를 했는데 거기 그 모습을 보고 그 자리에 나훈아 씨가 또 계셨더라네요. 그분이 막 너무 이 노래를 잘 이렇게 아주 막 감명 깊게 들었던가 봐요. 그래서 심수봉 씨를 뭐 레코드 취입하게끔 이렇게 어떻게 연결을 해주고 뭐 이렇게 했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. 그만큼 심수봉 씨는 정말 난 사람이었는가 봐요. 그것이 자기한테는 그 많은 재, 재능 이런 것들이 뭐 아시다시피 그 뒤후에 십일육 사태하고 이어지면서 정말 우리의 아픈 역사가, 그런 역사들이 완전히 정말 여리디 여리고 가늘디 가는 이 가냘픈 심수봉 씨 온몸으로 다 그냥 겪어내신, 어떻게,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정말 불행하다고 그래야 되나요? 뭐랄까요? 정말 그렇게 정말 안타깝지만 그렇게 한 세상을 사신 거예요. 음, 그러다가 이분이 뭐 이렇게 그렇게 막 하시다가 이제 대학 못 간 대학에 대한 어떤 이런 컴플렉스가 좀 있었던가 봐요. 그래서 이분이 대학을 좀 늦게 가신 거예요. 대학을. 대학을 조금 늦게 들어가셔가지고, 그리고 이제 천구백칠십팔 년도 대학가요제 할 때, 그때, 그러니까 이분은 그때 막, 막 대학 들어와가지고 뭐 노래 만들어가지고 오는 이 어린 학생들하고는 차원을 좀 달리 해야겠죠. 뭐 물론 정말로 뭐 프로가 되고 노래했던 게 뭐 한두 해가 아니었으니까. 그러니까 그때, 그때 그 사람 부를 때는 정말 프로였어요. 뭐, 뭐 이렇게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그랬거든요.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불렀던 그때 그 사람, 이거, 이 노래 뒤에도 뭐 나오, 나훈아 씨하고 엮어가지고 얼마나 많은 얘기들이 있었어요. 그죠? 심심한 사람들 되게 많았는가 봐요. <laughs> 그래, 별별 소리를 다 했었고 그랬어요. 그래서 막, 이, 이분은 정말 애지간한 멘탈로는, 응? 애지간한 멘탈로는 정말 어떻게 그 다 세월을 다 견뎌오셨는지.
음, 그렇네, 그죠? 그래서 이제 뭐 이런저런 많은 일들은 겪었지만 그래도 이 천재성은 어디 안 가요, 그죠? 이 노래가 막 부르는 노래마다 참 그 사연이 그렇게 있어서 그러는지 몰라도 얼마나 애절한 목소리예요, 그죠? 그 애절한 목소리로 자기가 또 곡을 다 써서 이렇게 불, 뭐 발표를 하고 뭐 또 가수로 이렇게 직업을 가수로 택한 이상 국민 가수 한, 소리 한번 듣는 게 어디 쉽나요? 그렇지만 또 이분은 그것도 해내잖아요. 정말 이래저래 대단하신 심수봉 씨였어요. 뭐 요즘은 젊은 친구들하고도 뭐, 뭐 랩 한다든지 뭐 이런 친구들하고도 또 같이 협연도 하고 쉬고 뭐 야간 세대를 안 가리고 이분은 또 이렇게 음악을 계속 이어나가시더라고요. <laughs> 참 좋죠? 예. 오랫동안 심수봉 씨 그런 모습을 봤으면 좋겠어요. 응원을 보냅니다. <laughs> 네. 오늘 불러봤습니다. 그때 그 사람. 예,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